반갑습니다. 사회를 맡은 김태희입니다. 오늘은 부산 연제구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후보이신 이주환 후보를 모시고 우리 지역 내 대학생들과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인사부터 나누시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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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스물네 살 대학생 정우석입니다. 저희 젊은 세대들은 보통 여가 시간에 친구들과 피씨방에 가서 롤이나 배틀그라운드 같은 온라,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여가 시간을 보내는데, 혹시 후보님께서는 젊은 시절에 어떤 게임이나 여, 여가 시, 여가 활동을 보내셨는지.
그때 당시에 뮤라는 온라인 게임이 있었어요. 지금도 있는 걸로 티비에 보면 선전이 나오는데 워낙 고전이라서 이제 기억 못 하실지 모르겠는데 뮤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물론 이 그 시대 시대마다 청년들이 즐기는 뭐 레저나 여가나 아니면 취미 활동은 각자 달랐지만 비슷한 이 교집합은 있는데 어쨌든 나도 그런 시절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대학생 김지영입니다. 어, 후보님 되게 잘생기셨는데 혹시 대학 시절 때 미팅 많이 해보셨나요?
미팅 해본 적 없습니다.
<laughs>
아니다, 아니다. 못했다. 못했다고 하는 정답인 것 같아요.
후보님께서 지금 정치에 몸담그고 계신데 혹시 그 대학 생활 하실 때부터 정치에 대한 꿈을 가지셨는지, 아니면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제 대학생활은 정치 이전에 학점이 바빴고 출석이 바빴고 크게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지금 하는 활동으로 볼 때 좀 아쉬움은 남긴 하지만 그때 당시 정치 활동의 생각을 못 해본 건 사실이에요.
저 연제구에는 크게 부각되는 이미지가 없는 것 같아서 저 연제구의 이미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연제구의 이미지는 이미 만들어져 있긴 한데 그게 말씀대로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미지로 부각이 안 돼서 그런데 우리 연제구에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본부, 관공서, 관청은 모두 연제구에 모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한마디로 우리 부산의 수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행정수도 연제, 그리고 연제에 사는 시민은 우리 수도에 사는, 한마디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서울 시민들의 자부심이 대단하잖아요. 우리 연제 시민이 자부심이 앞으로도 좀 대단해질 만큼 이 행정타운으로서의 면모를 제대로 좀 갖춰줘야 다른 사람들이 그런 일을 보러 왔을 때 그 일만 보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연제구에서도 먹고 좀 보고 또 사람들도 연제구에서 불러서 만나고 하는 사람이 머물다 갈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캐릭터를 제가 일할 수 있을 동안 분명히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후보님께서는 그 지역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 후보로서 연제구의, 연제구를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해오신지 궁금합니다.
단체 활동, 그것도 봉사를 주로 하는 단체 활동, 자유총연맹이라는 단체도 있었고, 어, 체육회라는 단체도 있었고, 또 평화통일자문위원회라는 단체도 있었고, 청년연합회라는 단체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연제구에서 하는 또 연제이웃사랑회라는 단체도 있고, 그 일을 하다 보니까 뭔가 제대로 좀 앞에 나서서 일을 하고 싶은 게 시작이 시의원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우리가 보통 선거 때 보면 공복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정치인들을. 우리 국민들의 어떤 열심히 심부름을 하는 사람, 국민들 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국민들의 뜻을 대변해서 대신해서 노력하는 사람, 그런 바탕들이 내가 정치를 하게 만든 근본적인 원인이고, 정치도 봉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제가 봐온 정치인들은 조금 어, 선거철에만 지역구에 많이 헌신할 것처럼 얘기해놓고 막상 당선되고 나면은 좀 지역구에 소홀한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후보님께서 지역구 주민들에게 약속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으면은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역에 나가서 인사를 하면 선거 때만 나타나고 그 다음부터는 안 보이고, 선거 때만 표를 구걸하고 그 다음부터는 내몰라라고 그런 말씀들 참 많이 하시거든요. 하시는데 어, 그 말은 어떻게 보면 뭐 지역에 와서만 자기들한테 인사하고 자기들한테만 관심을 가지고 지역에만 신경을 쓰라는 말로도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해석은 안 합니다. 뭐 선거 때는 당연히 여기에 선거 때 내려와 있으니까 매일매일 국민들과 다 바, 어, 만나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평상시에는 또 국회의원의 본연의 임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비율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삼 대 칠, 육 대 사 뭐 이렇게 해서 서울이 만약에, 어, 삼이라면 부산이 칠, 서울에 만약에 육이라면 뭐 부산이 사, 뭐 이런 식으로, 어, 선거 때만 여러분들의 표가 필요하다는 그런 마음으로 난 단 한순간도 임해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늘 국민들이 저를 만들어주시고 요번에 선택을 해주셨기 때문에 일이 잘 된다면 또 당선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여튼 국민들이 최대한 편안하게, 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들은 게을리지, 게을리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대학생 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우리 후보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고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